안녕하세요. 지운&지민TV입니다. 이번에는 아까 제가 올린 거 바로 이 게임입니다. 바로 미스 딜라이트한테 생존하는 게임인데, 아까랑 똑같이, 아까랑 뭐 똑같아요. 맵만 달라요. 맵은 그냥 학교, 나이트메어는 그냥 나이트메어 여기 나오는 곳? 연구실 할까?
나 뭐가?
그럴 거예요.
뭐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서워할까봐. 딜라이트 선생님 모습이 좀 무섭죠? 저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이런 거 그냥 때려, 그냥 싸대기 그냥 때려. 여기서 그냥 여기서 그냥 이 안에 몸통 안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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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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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 탈모나는데? 여기 탈모나는데, 여기 탈모났네, 여기. 잠깐만, 얼굴 좀 자세히 볼까요? 얼굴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얼굴 못 봤어. 얼굴 좀 볼게요, 얼굴. 와, 진짜 못생겼다. 진짜 못생겼다. 걷는 것도 무슨 이론이야, 이론이야. 일단 내려갔습니다. 다른 사람 다 내려갔으니까. 일부 사람 없는데요? 우는 건가요, 저거? 저기 빨간 색깔 미스 딜라이트인가요? 일단 여기 구경하겠습니다. 여기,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딜라이트 선생님인데. 이게 또 여기. 또 이 도그데이 포스터. 이 딜라이트 선생님 이거. 사진. 또 옛날 사진. 옛날 사진이야. 지금이랑 완전 비교해봐. 이 지금, 옛날. 완전 달라요. 여기 내려가면 밑에 뭐가 있길래 저렇게 가만히 있는 거지. 와, 진짜 무서워. 한 명 들어왔다. 킬러가 되세요. 아까 똑같고.
아, 진짜 선생님 그 맞아 하지만 진짜 미치겠어요. 저기서 그냥 가만히 있어요. 저 친구 죽은 것 같은데요? 아니, 왜 죽어요? 왜 죽으세요? 내려가세요, 빨리. 내려가세요. 빨리 내려가세요. 빨리 내려가세요. 이쪽 한번 떨어지겠습니다. 저를 지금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 여기 나가는 진짜 다 그냥 무서워. 맵을 살짝 보여주면 살짝 이렇게 학교에서 점프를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딜라이트 선생님 저기서 빛이 내면서 달리고 있고요. 그럼 무서워서 그냥 이렇게 대충 보자면 그냥 나가서 썸네일만 봐도 오, 그냥 들어가지세요? 그냥 들어가지는데요? 나가서 보면 이렇게 뒤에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맵이 뒤에 있고요. 이 친구 또 뭐 하고 있나 봐요. 지하철 게임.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해보실 분들께서는 자, 여기 보면 똑같은 게임이죠. 자, 첫 번째는 이거 참고하면 됩니다. 악몽의 험난한 살인자 생존하기는 나이트메어 저격이고요. 미스 딜라이트 킬러 생존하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찾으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봐봐요, 여기 봐봐요. 여기 도그데이 생존하기 됐습니다. 이거 이름 하면 악몽 그냥 개 나를 생존하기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해도 됩니다.